반갑습니다. 황성수입니다. 자, 오늘은 삼성그룹의 시스템 통합 SI 업체인 삼성 SDS의 탐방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가 장기화됨에 따라 고객사의 신규 IT 수주 역시 당분간 위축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내년 2023년 1월부터는 건설 중인 동탄 신규 데이터 센터 등으로부터 신규 클라우드 매출이 발생되는 만큼 매출 감소세가 어느 정도 상쇄될 전망입니다. 본격적인 IT 서비스 성장률 회복은 글로벌 경기 회복이 예상되고 managed 클라우드 서비스 매출이 본격화되는 내년 하반기부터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한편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로 주요 고객사의 대규모 CAPEX 확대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다만 4차 산업혁명 패러다임의 변화 속에서 비용 효율화와 간편화 등의 프로세스 혁신 필요성은 높아지고 있는데요. 클라우드 부분의 높은 기술 경쟁력은 향후 시장 점유율 확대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 보이고요. 삼성 SDS는 공공과 민간 부분의 레퍼런스를 확대하면서 기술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물류 공급망이 정상화됨에 따라 해운 운임이 하락하고 글로벌 경기 침체로 물동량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 특수를 누렸던 물류 부분의 매출 역시 2분기를 정점으로 점진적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 SDS는 디지털 물류 플랫폼 첼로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신규 고객 확대로 신규 매출을 창출할 계획인데요. 하지만 내년 물류 매출의 감소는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본격적인 성장 회복을 위해서는 글로벌 경기 지표 개선이 선행이 필요해 보입니다. 고객사의 IT 투자 지연과 물류 운임 하락 등 단기적으로 삼성 SDS에게 우호적인 영업 환경은 아니지만 IT 서비스 클라우드 전환과 물류 부분의 디지털 forwarding 사업 확대로 중장기적인 수익성 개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올해 하반기는 삼성 SDS 체질 개선을 위한 과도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내년에는 사업 포트폴리오 재편과 고객사 확대를 통해 수익성 개선이 예상됩니다. 삼성 SDS의 주가는 지난 10월 바닥을 찍고 반등의 횡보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17만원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SK증권에서는 20만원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선 15만원을 1차 목표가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삼성 SDS의 탐방 정보를 말씀드렸는데요. 지금까지 황성수였습니다.